자, 299번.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3 위의 점과 y는 6x 플러스 k 거리의 최소값이 2분의 루트 37입니다. 얘와 요 위의 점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거리의 최소값이 2분의 루트 37. 그때 우리 k 값을 구하자. 자, 보십시다. 자, 거리의 최소값은 쭉 똑같이 평행이동해서 기울기 6을 유지하면서 접선일 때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2루트 37입니다. 맞죠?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할 거야. 야, 여기까지는 됐어? 그럼 여기를 미정계수로 놓고 됐니? 얘와 얘가 접한다를 이용해서 우리는 a 값을 먼저 찾을게. 알겠니? 일단 접선을 찾고 그 다음에 두 직선 사이 거리라고. 이거 어렵지 않잖아. 그럼 얘와 얘의 접선, 즉 마이너스 2x의 제곱 이거에서 이거 그대로 빼면 마이너스 6x 플러스 3 마이너스 a는 0. 접한다. 그럼 판별식, 자, 짝수 판별식 얘가 0입니다를 이용해서 우리 a 값을 찾아주자. 됐어? 자, b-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플러스 236 마이너스 2a 얘가 0입니다. 됐어요? A는 얼마예요?
2분의 15.
2분의 15.
2분의 15. 참 아주 단순 무식하게 딱 여기까지만 구해놓고 끝나시지. 야, 구하라는 게 K지 A니? 자, 여기까지 구했지?
네.
자, 지금 단서는 뭐냐면 K를 구하는 게 목적이고 단서는 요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2분의 루트 37이란 얘기야. 다 있네. Y는 6x 플러스 K와 Y는 6x 플러스 2분의 15 두 직선 사이의 거리. 됐지? 따라서 두 직선 사이 거리 x계수 제곱 더하기 y계수 제곱. 그럼 루트 37분의 요거에서 요거 뺀 거 k 마이너스 2분의 15 절대값. 그랬더니 2분의 루트 37이란다. 됐니?
어.
따라서 2 곱하기 절대값 k 마이너스 2분의 15는 37. 그럼 얘 절대값 2k 마이너스 15는 37. 그치? 따라서 2k 마이너스 15는 플러스 마이너스 37이고 2k는 야, 조건이 있어?
없어.
자,
A보다 커야 되네.
얘는 그럼 넘어가주면 37 플러스 15일 수 있고 마이너스 37 플러스 15일 수 있는데, 야 봐봐. 얘에서 야 거리가 2분의 루트 37인 건 직선이 두 개가 생길 수밖에 없어. 노랑이 있고 이렇게 빨강이 있고. 그쵸? 근데 K는 어때요? A보다
네.
지금 기준이 얘구나. 야, 기준이 얘가 아니라 얘야. 여기서부터 거리가 2분의 루트 37인 건 얘가 있을 수 있고 하나 더 이쪽으로 이렇게 있을 수 있다고.
네.
그치? 근데 아래 있는 거 아니지? 우리는 K 찾으려면 위에 있는 걸 찾아야 돼. 따라서 A 값보다는 커야 되니까 즉 마이너스는 불가. 이해됐어요? 따라서 37 더하기 15는 얼마냐? 52.
52, 26.
따라서 K는 얼마예요? 26. 26 나온 사람 손?
아, 마지막 계산 실수.
그게 더 나쁘다 얘기했지? 여기까지 이해됐어?
네.
자, 300번은 보자. 자, 야, 300번 혹시 풀었어? 오케이. 자, A는 3에서 7 사이에서 실수 A에 대하여 이차함수 y는 x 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0 그래프 위의 점 P와 y는 2x 마이너스 12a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f의 a라 합시다. 얘들아, 포물선과 직선 사이 거리는 어쨌든 접선을 구해. 그리고 두 직선 사이의 거리야. 알겠니? 그러면 자, 봐봐. 얘는 이렇게 될 거고, 아, 기울기 직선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똑같이 유지를 해주면 돼. y는 2x 유지. 그리고 y절편 모르니까 여기선 a 쓰면 안 돼. 야, 아까 내가 왜 k 안 쓰고 a 썼니? 저쪽에 k가 있으니까. 문자 정할 때도 그럼 너희들 생각해 보면서 문자를 정해. 여기에다가 그냥 여기는 나는 그럼 k라고 쓸게. 되니? K 값을 먼저 찾아야 돼. 얘와 얘가 서로 접한다. 됐어요? 자, 따라서 접선을 구하려면 그대로 뺍시다. X제곱 마이너스 2, 그럼 a 플러스 1x. 됐지? x에서 x끼리 빼주면 그 다음 여기서 여기 빼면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k는 0. 식 왜 빼는지 알지? 두식 연결하려면. 이해됐지?
네.
자, 그럼 판별식 얘가 0을 이용해서 우리는 a 값을, 저기 k 값을 찾을 거야. 얘들아, 여기 있는 값을 먼저 찾아야 돼. a가 아니라. 알겠어? 판별식. 따라서 a 더하기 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c.
우리는 K를 찾는 게 목표야. A가 아니야. 그럼 K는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0. 됐어요? Y는 그럼 2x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0. 됐지? 자, 그리고 요 직선은 y는 2x 마이너스 12a. 자, 두 직선 사이 거리의 최소값. 그럼 FA는 직선과 직선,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만들어주면 되겠지? 루트 5분의 상수항끼리 차 됐어? 절대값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0 플러스 12a. 됐네?
네.
요거의 뭘 구하라? 최대값을 구해라. 단 a는 3에서 7 사이가 됩니다. 이해되겠죠? 그럼 자, 루트 5분의 전체 절대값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0a 마이너스 21. 얘야, 저 최대값 어떻게 구할 거야? 저거 전체 절대값 그래프 그려서 가야 돼.
네.
자, 뭔 소리냐면, 아니 이 문제를 풀어주는 이유는 지금 거기 뭐라고 나와 있니? 평가원 기출이라고 나와 있어. 아마 이게 2017년? 이게 평가원 기출 문제라서 지금 내가 얘를 풀어주는 거야. 야, 이제 FA까지 전부 다 뽑아놨거든? FA가 루트 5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 마이너스 21인데 얘들아 누가 최대면 돼? 요 안에 얘네가 전체가 최대면 전체가 다 최대겠지?
네.
어차피 루트 5는 그냥 거기에다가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. 자, 그럼 너희들은 절대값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 마이너스 21이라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를 볼 거야. 자, 2차 함수고 얘들아 이거 2차 함수로 접근해야 돼. 축은 얼마예요?
5.
5.
5.
5일 때 대입. 일단 절대값 생각하지 말고 얼마라고?
4요.
4?
4요.
그리고 위로 볼록. 맞지?
네.
7, 7, 4. 오케이. 뭐 이렇게 들어가겠지.
네.
그지? 거기에 전체 절대값을 씌워라. 뭐 하면 돼? 아래 걸 접어 올려라.
이렇게 들어가겠죠.
음.
됐어요? 자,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랍니까? 3부터 7까지 이렇게 들어가겠죠?
네.
따라서 여기가 아마 3이고 여기가 7 이렇게 들어가지 않나?
네.
그치?
네.
너네들 이거 보면 따라서 최대값은 5일 때 4가 되겠다. 즉 따라서 A는 5일 때 최대값 FA의 최대값은 분자가 4가 되고 그 밑에는 루트 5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. 이해되겠어? 이렇게 찾을 수 있지.
네.
자, 그래서 얘들아 포물선과 직선 사이 거리의 최소값 이거는 좀 알아도 문제에서 시험에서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 이 문제는. 알겠지? 자, 잠깐만 쉬었다가.